여기는 포천. 정시 식사를 땡땡을 넣어서 부탁드리지 말입니다. 군대야.
군대다, 군대다, 와.
군대다! 여기 군대다!
왜냐면 지도 표시 불가 지역이면
군대다.
그거 확실하다!
군대지.
군대다.
부탁드리지 말입니다 하면 뭐 끝났지 뭐. 300이면. 재밌겠다.
아니 300명이 어떻게 여유가 있냐고. 4명이서! 4명이서 300명을 어떻게 하냐고.
전쟁이다.
300명?
300명 치킨 튀기려면은.
군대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으니까.
빵꾸나면. 영창이요.
대표님의 뭔가 초심이라고 하면 그건 언제였다고 생각을 하세요?
초심?
네.
부식을 사서 그거로 식단을 짜고 그거로 음식을 해서 제공한 거니까. 나는 간부식당을 운영했던 사람인 거지. 그 간부식당을 하게 된 이유는 나 먹으려고 한 거니까. 내가 식당 맡겠다고 그래갖고. 근데 진짜로 그 마지막 1년 남아놓고는 휴가도 안 간 거야. 나 너무 재밌으니까. 간부식당 하는 게 너무 재밌는 거야. 매일 새로운 메뉴 배우지. 내가 생각한 대로 해서 점점점 뭐 식단은 좋아지지. 간부들마다 다 맛있다고 그러지. 너무 재밌었어. 아, 기름을 이렇게 하니까 훨씬 맛있구나. 야, 가만 있어봐. 근데 기름 붓고 파부터 때려봐. 그걸 좋아하니까 나도 음식 수준이 늘은 거지. 그러니까 돈가스집 있던 친구, 뭐 일식집 있던 친구 다 있는데 니네 사장님한테 전화해. 소스 좀 알려달라고 해봐. 마지막 1년은 아예 휴가 아니라 외박도 안 나갔어. 딱 마지막 날까지 딱 채우고 신고하고 딱 제대했어. 그러니까 전설이라고 그러잖아.
아, 군대를 간다니.
좋아?
지금 그러면 몇 년 되신 거예요? 전역하신 지 다?
나 07군번, 08군번이구나.
07? 형은요?
난 00.
와.
나는 92년 12월 달, 12월 말.
와. 야, 말할 수가 없다. 민망하다.
너는?
11. 잊혀지지가 않던데? 군번은?
군번은 거의 그렇지.
뭐가 더 낫다고 얘기하기가. <laughs> 네.
군대 갔다 오셨?
저는.
갔다 왔어요?
네, 갔다 왔습니다. 그 의장대에 있었습니다.
아, 그치.
육본에.
포병.
포병?
하나, 둘, 삼, 넷.
좋아. 임관하기 전에 200km 행군해 우리.
200kg요?
보통 40km 행군하지. 군대 생활할 때 훈련 받다가.
네. 우리 부대는 프로게이머들이 있었거든.
아, 그래?
네.
아,
빵 터진 거야 그게.
큰일 날 뻔했네.
아저씨들 막 와! 막 이래가지고.
형님 전역 안 하셨고 지금 이 부대 가면은 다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사실 대환이 형이 취사병 출신이니까 가면은 딱 나오겠네. 오!
오. 야, 어떨지 궁금하다, 리액션이. 신분증 줘봐. 근데
안녕하십니까.
잠깐만, 저 신분증.
승진?
밥 팔아요.
밥하러 왔습니다.
어? 포병여단이에요?
그래.
어, 나 포병여단에서 근무했어.
아, 맞았다.
헤이! 헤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네. 아, 여길 다시 오네.
어?
이거는
저 뭐야?
다련장인데?
대한장 로켓. 야, 나 처음 봤어.
K77인가?
와, 군대 교회다.
야, 몇 년 만에 들어오는 거야?
이야. 야, 딱 내린 도착하니까 비가 내리네.
내려야지.
그럼 오늘 제가 다 인솔 할까요?
인솔, 먼저 나가 상황 파악.
예.
여기
필요가 없네, 오늘.
바로 승진 박아야겠네.
내려.
승진!
안녕하세요.
백종원 시키셨습니까?
네.
아, 반갑습니다. 예. 승진.
아, 네.
이제.
아, 네.
저도 포병여단 출신이었어요.
아, 네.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네, 안녕하십니까. 승진포병여단 급양관리관 중사 권설입니다. 식수인원 300명의 급식 지원을 책임지고 있으며 매일매일 조리병들이랑 더 맛있게 그리고 어떻게 하면 새로운 식단을 장병들에게 맛보여줄 수 있을까 정말 많이 고민을 하고 식단을 구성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단체 급식 특성상 제한되는 부분이나 어려운 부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번에 출장 요리단 선생님들께서 오셔서 이런 노하우와 이런 팁 같은 거 많이 전해주시면 네, 우리 장병들을 위해서 좋은 음식, 맛있는 음식 대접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아. 뭐 어쩔 수 없어. 괜찮아, 괜찮아.
국방부 장관 서욱 축하드립니다.
이쪽은 이제 군에서 납품되는 재료들 다 보관해 놓는 곳이고.
꼬리곰탕?
네. <laughs> 네, 사골곰탕, 꼬리곰탕 다 있습니다.
사골곰탕?
네.
될 뻔했네.
왜요?
나 마트에서 이런 곰탕 사오려고 그랬었거든.
아, 진짜.
원에.
와, 이 스파게티 소스, 닭강정
네, 닭강정 소스도
와, 이게
소스.
있고요.
뭐야? 스파게티 소스도 있어요?
아니
네.
골뱅이도 있어.
이거 너무 좋다.
야, 뭐야?
요즘은 파스타 메뉴도 많아서요.
여긴 지금 마트네, 마트야.
파스타 나온 적이 있나, 우리가?
야야야, 이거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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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laughs> 계속 말씀하시길래.
이건 마트야, 마트.
코스트코 아니야, 이거?
네.
아니, 다 좋은 거 쓰시네?
이야, 미쳤.
재료를?
아, 근데 왜 음식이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그럼.
형님 어때요? 지금 여기 메뉴만 보면은 약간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다 해, 이거
아,
네,
있으면 뭐.
진짜?
여기서 놀라시면 안 되는 게 옆에 창고는 네, 더 창고로 가실게요.
야, 뭐야 이거는?
네.
이게 뭐야?
네.
야야야야, 나 월계수 갖고 들어오려고 그랬는데.
다 있네. 해시면이 있어.
야. 내 가방 안에 cumin이 있거든.
어, 맞아, 맞아.
큐민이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이게 양꼬치 소스.
아, 찌랑 같은 거야?
심지어 형님 여기 산초가루도 있어요. 산초가루.
아, 씨, 그냥 가방 갖고 오지 말았어야 되네. 내 가방에 이거 들어있지. 로즈마리 들어있지. 야, 마늘가루. 이거 양식 다 되지. 어머나?
우측 보시면 로제 소스도 있어요.
클로브도 있어요?
네. <laughs> 정향도 이번에 네, 샀습니다.
무슨 명품 쇼핑하러 온 사람 같네.
야, 이 어머나?
아, 이렇게 너무 신나실 일인가, 이게? 와, 장난 아니다.
야, 시치미도 있어.
아니, <laughs> 가스부시도 있어요, 저기.
일본 고춧가루야, 이거. 어디?
여기 밑에.
아, 얘들이 못할 게 뭐 있어, 이거 갖고.
형님 여기 유린기 소스도 있고 짬뽕 소스도 있고 다 있어.
웬만한 호텔 부식 창고인데. 호텔이 뭐야?
이것도 있어.
베트남 고추도 있어. 나 이것도 갖고 왔어. 없을까 봐.
아, 진짜.
와.
다 이렇진 않대요, 근데 다이어트는 않.
그래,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 여기 진짜 좋은 거다.
레몬즙 있습니다, 형님.
와.
아, 뭐, 야, 이거 진짜 이거는.
오늘 가장 수월하게 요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다행이네요.
아니야, 이제 인구수가 300인구인데.
근데 어떤 이제 메뉴를 어떤 걸 하냐가 중요하지.
그거 의뢰서 봐야 돼, 뭔지.
야, 앞으로 군대만 다니자. 야, 앞으로 부대만 다니자, 부대만.
그러니까 다 있잖아.
부대만 다녀야 되겠는데, 이거.
의뢰설 지금 해요?
아니, 뭐든지 해도 돼, 여기는. 뭐든지 의뢰해도 돼요.
저희가
전혀 안 떨려.
진짜로 고민이신 게 있어서
고민이 왜?
네.
고민 있을 게 뭐 있어요?
본인들의 비선호하는 품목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비선호.
소스를 아무리 맛있게 해도 메뉴 자체에 그 명이 들어가 있으면 사실 먹기 싫은데? 하면서 약간 좀 걸러내는 게 있다 보니까
그렇지. 요즘 젊은 세대 병사들은
써볼까요?
네.
첫자만 좀.
첫 자가?
오이는 아니라며.
네.
오징어, 오징어.
맞아요.
오징어?
<laughs>
오징어가 어느 메뉴에 다 들어가 뭐.
아, 오징어 안 먹더라. 맞아.
네.
오징어를 왜 싫어하지?
저도 너무 좋은데.
응.
근데 제가 먹었을 때 오징어가 항상 그 저희가 먹을 때 촉촉하거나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니라 좀 마르거나 항상 조금 먹었을 때 식감이 좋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오징어는 약간 모든 메뉴에 약간 넣어서 섞어놓은 느낌이랑.
그래서 비선호하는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건 화력. 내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부식도 부식이지만 화력이 중요해.
어우, 포병 부대인데 화력은 뭐 어마어마하지 않을까요?
저희가 이제 조리가 거의 마무리 돼가지고 청소 중에 있는데, 아, 저기 있는 오븐도 사용하셔도 되고요.
지금 몇 시인데 벌써 청소 들어간 거지?
아, 네네네.
점심 취식 끝나고.
이제 11시니까요. 11시에 완료가 되어야 돼요.
이게 이제 이것도 문제지. 1시간 전에 음식이 완료돼서 사실은 저 통에서 잔열로 쪄지거나 저게 이제 맛이 떨어지는 게 어쩔 수 없어.
네. 네. 네.
대량 조리의 제일 큰 문제 저거야.
맞습니다.
그 생각을 못했네.
근데 또 시간을 못 맞추면 안 되니까 저렇게 하는 게 맞지.
그러니까 일반 식당처럼 하면서 계속 나갈 수가 없는 거야.
네, 맞아요.
이제는 그렇게 저희
무슨 찌개예요?
햄국이야?
이걸 그거네.
햄찌. 네.
순두부. 아, 아닌데?
그리고 보면
햄찌개인데?
아니, 세월이 되게 많이 지났는데도 냄새가 진짜 똑같은 것 같아요.
네, 그때 그 <laughs> 네.
이거랑 식판 냄새 섞이면 딱 그 냄새 나잖아요.
그런가 봐. 딱 이 냄새야. 짬뽕 냄새.
맞아요, 맞아요. 이 냄새예요.
그지? 그지? 딱 이 냄새지.
이 냄새예요. 이 냄새예요.
어쩜 이렇게 안 변하냐?
진짜 이 냄새야. 이게 고기 때문에 그런가?
와.
저 한 가지 전해드릴 게 있어가지고.
네.
전에 뭘요?
네.
아, 이게 벌써 나왔어요? 지금
아직 안 끝났는데?
뭐 이렇게 빨리 나오지, 오늘?
뭔데요?
어?
뭔데요?
다음 거.
어?
다음 거 벌써 나왔어. 그래서 출가.
뭐?
진짜?
지금?
네. 네, 저희 지금 밖에서 훈련 중이어가지고 영내로 못 들어와서 저희가 추진을 나가야 되는 소요가 있는데 저희 산악지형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드론 해가지고 지금 바로 날려야 될 것 같아서.
물. 도시락을 좀 지금 만들어 달라는데.
도시락을 10인분을
볶음밥을 더 해야 되나요?
이게 훈련 중인 인원들이 있어가지고
10명?
네.
도시락이 어디 있어요? 도시락 좀 보여줘봐, 용기.
네, 도시락 용기 있어요.
김치나 단무지 넣고 놔두고
김치나 나머지도.
김치 단무지 밥 두 개만.
아, 야, 부식은 무지하게 많으니까 걱정, 잠깐 기다려, 걱정.
아,
예. 오, 이거 일식집인데?
아, 이거 밖에서 파는 것 같은데?
밖에서 이거 팔면 대박이죠.
야, 일단은 밥이 지금 해야 되는 거죠?
네네네.
볶음밥 해주지 뭐.
볶음밥 그걸로?
그냥 맨밥보다는 밥 빨리 돌리세요.
아, 그죠, 그죠. 네.
뭐 하세요?
달걀 좀.
달걀 풀어요?
응, 볶음밥 하게. 그거부터 니들은 볶음밥 좀 대신 하고 있어봐. 나 부식 좀 볼게.
파 어떻게 해요? 파기름도 해요?
아니야. 달걀부터 지금 넣고, 지금 열 올라서 달걀 확 넣고 볶아.
볶아.
지금.
재밌네.
잘한다. 계속 볶아. 10개요?
됐습니다. 일로 와, 너.
이렇게 튀긴 거 나온다.
이거 할 줄 알지?
네. 네.
문어, 문어 오징어. 그래서 튀겨.
네.
기름에 튀길 줄 알지?
네.
그거 30개, 이거 60개 튀겨. 너비아니도 해줘야지. 아침에 먹다 나면 후식 있더라고. 맞아.
This Justin, I'm into you, and I want you exclusively. So can I get an interview up close and personal with me?
깨 좀 줄래?
If I may ask, my dear, how about we disappear? Let's go, get out of sight.
네.
나 하나 해야 돼, 마무리 이거.
Nobody has to know. We'll keep it on the low. Can't track us down tonight. Now it's just you and me. I respect your privacy. What happens here will never leave this room.
물 좀 더 줘.
So lock the door, put me in, put a finger to my lips. 'Cause I can't say out loud what I would do.
있는 거 다 썼어.
Off the record with you. Off the record with you.
오, 이거 일식집인데?
Man, I just slept on a couch. Wake up to heat in the south. And I got a long night ahead. Sharing a room with my friends. Shower then head to the pool. Wonder what they doing at school. I hope that they think that I'm cool. Told them the rope came for free, but nothing is free.
밥 됐어요.
So I wait, wait, wait.
밥 다 먹어, 여기다.
여기다 넣을게요.
Seattle to New York City. I know that something is missing. It's just another.
어이, 딘딘 잘하는데, 그거?
그때 배웠잖아요.
좋아.
Feels like I'm watching an eternal infomercial come through my hotel room.
도시락 다 됐습니다.
This California king.
군대에서 이런 도시락 받으면 얼마나 기분 좋을까. 훈련 나갔는데.
와, 저렇게 간다고?
와, 공드론 대박이네.
우와, 대박이다.
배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밑에다 내려놓으시면은 백종원 시키신 분.
와, 대박이다. 혹시 드론을 그럼 두 분은 같이 타세요? 그건 아니죠? 조종을 하시는 거죠?
표정 보셨어 금방?
아니, 너무 커가지고.
와, 또 잡나 봐.
야, 드론 무지하게 크네.
엄청 커요.
우와. 와,
밥이다. 맛있게 먹어라.
예, 감사합니다.
뭐야? 맛있겠다.
올라갔겠다.
야, 뭐야, 대박. 저거 미쳤는데?
맛있다. 얘는 많이 나왔는데 이렇게 생각도 맛있네. 근데 좀 다른 것 같아.
훈련 10번도 더 할 수 있다.
진짜요?